네 지난달 세금 보고할 때 혹시 터보 텍스라는 프로그램 사용해 봤습니까? 비교적 간단한 세금 보고일 경우에는 많은 한인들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LA 시 검찰이 터보 텍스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비자들을 기만했다는 겁니다. 보도에 이재린 기자입니다. LA C 검찰이 유명 세금 보고 서비스 회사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마이크 피어 LA C 검사장은 터보텍스 판매사인 인투이트와 세금 보고 서비스 회사 HNR 블락이 그동안 소비자들을 기만하고 속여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소비자들이 무료 온라인 세금 보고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게 교묘하게 막아왔다는 것입니다. 퓨어 검사장은 특히 이들 회사가 연방국세청이 제공하는 무료 세금 보고 프로그램인 프리파일의 사용을 방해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저소득층 납세자들이 비싼 서비스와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도록 유도해 부당이익을 챙겨왔다는 것입니다. LAC 검찰은 프리파일 프로그램 사용이 가능한 납세자들의 겨우 3%가 프로그램을 이용한 점을 이번 소송의 근거로 내세웠습니다. 소송을 당한 인투이트와 H&R 블락 측은 각각 성명을 통해 LAC 검찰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